바다에도 길이 있고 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와 방심으로 해양사고가 발생합니다. 과연 선박의 안전운항과 원활한 교통의 흐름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항법은 무엇일까?
선박의 안전운항과 원활한 교통을 위해 꼭 준수해야 하는 해사안전법. 그중 제6장은 선박의 항법 등을 설명하고 있어 선박을 조종하는 항해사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먼저 선박의 항법은 모든 시계 상태, 서로 시계 안의 상태, 제한된 시계 상태로 나누어 규정하고 있는데요. 제1절 모든 시계 상태에서의 항법은 기상에 상관없이 어떠한 경우에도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항법입니다. 그럼 사고 사례 속에서 모든 시계 상태에서의 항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어우, 시운전에는 정말 테스트할 게 많네. 배들도 많고. 아우, 선속 측정은 다른 곳으로 가서 해볼까?
12월 28일 밤 울산 미포항을 출항해 시운전 중이던 화물선 A호. 그러던 중 갑자기 만난 기상악화에 경남 거제 홍도 쪽으로 이동하기로 결정합니다. 같은 날 밤 울산항을 출항해 중국으로 이동 중인 케미칼 운반선 B호. 항해를 하던 중 소형 어선을 만나 이를 피하기 위해 우선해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은 어선들이 왜 이렇게 많지? 피해도 피해도 끝이 없네.
그런데 시운전 테스트가 바빠 항해에 집중하지 못한 화물선 A호. 자신의 전방으로 횡단하는 케미칼 운반선 B호와의 충돌의 위험을 파악하지 않고 있다가 충돌 약 3분 전에 B호가 대각도 우현 변침하는 것을 목격하고도 적극적인 피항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충돌할 때까지 과도한 속력을 계속 유지하면서 항해를 했는데요. 케미칼 운반선 B호는 충돌 약 6분 전에 제3의 선박을 피한 후 원침로로 복귀하기 위하여 선박 통항이 빈번한 연안에서 선회하는 등 부적절한 조선으로 가까운 거리에서 빠른 속력으로 접근 중인 화물선 A호와의 충돌을 야기했습니다.
우와!
안 돼!
결국 A호와 B호는 충돌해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케미칼 운반선 B호에는 휘발성과 폭발성이 강한 유독물질이 가득 실려 폭발 위험 때문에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자칫 환경 재앙으로 번질 뻔한 이번 충돌 사건은 사고 선박 양측 항해사들이 사전에 충돌 방지를 위한 조치를 전혀 하지 않아 발생했는데요. 그렇다면 해사안전법의 모든 시계 상태에서의 항법상 두 선박 항해사들이 지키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케미칼 운반선 B호는 제3의 선박을 피한 후 경계를 소홀히 해 우현 가까운 거리에서 빠른 속력으로 접근하는 화물선 A호의 존재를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해사안전법 제63조. 선박은 모든 수단을 이용해 항상 주변을 경계해야 합니다. 화물선 A호는 선박이 많은 곳에서 과도한 속력으로 항해를 했습니다. 해사안전법 64조. 선박은 다른 선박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하여 항상 안전한 속력으로 항행하여야 합니다. 두 선박은 충돌 전 상대 선박을 레이더 목표물로 설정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해사안전법 65조. 선박은 다른 선박과 충돌할 위험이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하여 당시의 상황에 알맞은 모든 수단을 활용하여야 합니다. 케미칼 운반선 B호는 충돌 회피 후 계획한 항로로 복귀하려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화물선 A호의 진로 전방에서 한 바퀴 선회하였습니다. 해사안전법 66조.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두고 적극적으로 조치하여 선박을 적절하게 운용하는 관행에 따라야 합니다. 해사안전법 67조는 좁은 수로 항법입니다. 좁은 수로에서 선박은 사전 예방적인 차원에서 다른 선박과 충돌 위험 여부와 관계없이 짙은 안개가 낄 때에도 지켜야 하는 항법이 있는데요. 먼저 선박은 항행의 안전을 고려하여 될 수 있으면 좁은 수로 등의 오른편 끝쪽에서 항행해야 합니다. 범선, 길이 20m 미만 선박, 어로에 종사하는 선박은 좁은 수로 안에서만 안전하게 항행할 수 있는 선박의 진로를 피해야 합니다. 해사안전법 68조는 통항분리제도 항법입니다. 통항분리제도 항법은 먼저 통항로 안에서는 정하여진 진행 방향으로 항행하고 분리선이나 분리대에서 될 수 있으면 떨어져서 항행하여야 합니다. 둘째, 통항로의 출입구를 통하여 출입하여야 하나 통항로의 옆쪽으로 출입하는 경우에는 정해진 진행 방향의 10도 이내의 소각도로 출입하여야 합니다. 셋째, 선박은 통항로를 횡단하여서는 아니 되나 불가피하게 통항로를 횡단하여야 하는 경우에는 그 통항로와 선수 방향이 직각에 가까운 각도로 횡단하여야 합니다.
넷째, 어로에 종사하고 있는 선박은 통항로를 따라 항행하는 다른 선박의 항행을 방해하여서는 아니 되고 길이 20m 미만의 선박이나 범선도 통항로를 따라 항행하고 있는 다른 선박의 항행을 방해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다섯째, 통항분리수역을 이용하지 아니하는 선박은 통항분리대와 가깝게 항행하면 아니 됩니다. 여섯째, 모든 선박은 통항분리수역의 출입구 부근에서는 특히 주의하여 항행하여야 하고 통항분리수역과 그 출입구 부근에 정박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다시 한번 해사안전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든 시계 상태일 때 선박은 항상 주변을 경계해야 하고 항상 안전한 속력으로 항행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선박과 충돌할 위험이 있는지를 판단해 충돌을 피하기 위한 동작을 적극적으로 취해야 충돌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바닷길을 다지는 초석, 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